2022년 7월 3일 예수님 메시지 말씀 총정리 말씀. 하나님에 대하여 완전하게 온전하게는 다 알 수는 없지만 장님이 코끼리 다리를 만지고 코끼리가 기둥과 같이 생겼다고 말을 한다 하여도 다리를 만져보지 못한 장님보다는 훨씬 좋은 경험을 한 사람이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그 뜻을 알기 바란다. 복음이란 무엇인가? 누가복음 2장 10절에서 11절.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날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복음이 무엇인가? 복음이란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 복음이다. 세상에서의 한평생을 살아가는 동안 좋은 소식을 듣는 일도 많이 있지만 기쁨의 세상의 삶이 끝나면 지옥에 가서 영원한 형벌을 받을 수밖에 없는 사람이 구원을 얻어 천국에서 영생복락을 누릴 수 있는 길이 있다는 소식을 접하는 것이 가장 큰 기쁨의 소식인 것이다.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 복음이다. 누가복음 2장 10절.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서부터 복음이 시작되었다. 마가복음 1장 1절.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복음의 시작이라. 예수님이 탄생하시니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천사가 전하여 주었고 예수님이 입을 여심으로 복음이 전파되기 시작한 것이다. 사도행전 8장 35절. 빌립이 입을 열어 이 글에서 시작하여 예수를 가르쳐 복음을 전하니 복음은 입을 열어 복음을 받는 자들이 전할 때의 복음의 역사가 나타나고 이 복음의 말을 믿는 자에게 복음의 능력이 임하는 것이다. 복음은 하나님의 은혜가 복음으로 나타난 것이다. 하나님의 은혜 중에 가장 큰 은혜는 독생자 예수를 성도들에게 주신 것이다. 예수를 믿고 구원을 얻은 은혜가 바로 복음인 것이다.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은 하나님의 큰 사랑에 나타난 것이 이 복음인 것이다. 복음은 바로 예수가 복음이며 하나님의 은혜가 복음이다. 은혜를 받았다는 것은 그 말이 예수를 마음에 모셔 드렸다는 말이다. 로마서 1장 27절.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복음에는 하나님의 은혜가 나타나는 것으로 예수를 믿으면 모든 죄를 용서받고 의롭게 되는 역사가 나타나는 것이다. 하나님의 의의 복음이 바로 예수인 것이다. 디모데후서 2장 8절. 나의 복음과 같이 다윗의 씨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라. 사도 바울의 복음도 역시 부활하신 주님을 증거하는 예수를 증거하는 것이 복음이었다. 베드로전서 1장 25절. 오직 주의 말씀은 세세토록 있도다 하였으니 너희에게 전한 복음이 곧 이 말씀이니라. 복음을 어렵고 복잡하게 생각하지 말고 복음은 주님이 공중재림 휴거 이후 지상재림 하실 때에 마침이 되는 것이다.
복음을 전한다는 것은 바로 예수를 전하는 것이다. 복음과 예수를 분리를 시키려 하니 복잡하여지고 세상적인 수단을 생각하게 되는 것이다. 복음은 어떤 일을 하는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신다는 것이다. 로마서 1장 16절 예수를 믿는 자도 구원을 얻고 복음을 믿는 자도 구원을 얻고 복음을 믿는 자도 구원을 얻는다. 죄에서 구원, 사망에서 구원, 질병에서도 구원을 주시는 것이 복음이다. 진리 가운데 있게 하신다. 갈라디아서 2장 5절 우리가 일시라도 복종치 아니하였으니 이는 복음의 진리로 너희 가운데 항상 있게 하려 함이라. 진리는 하나님이 진리이시고 예수님이 진리이시며 성령님이 진리이시고 말씀이 진리이시다. 창세전이나 현재나 내세에서도 변하지 않는 것이 진리이다. 휴거 성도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신랑 주님으로 믿고 의지하고 진리 말씀 가운데 거하여 삶이 예배이고 삶이 기도가 되어 새 예루살렘 속의 큰 소망으로 살아가니 복을 넘치도록 받은 자들인 것이다. 복음은 하나님과 교제하게 한다. 빌립보서 1장 5절 첫날부터 이제까지 복음에서 너희가 교제함을 인함이라. 복음 안에 거하는 자, 즉 예수를 믿는 사람은 하나님과 교제가 되지만 예수가 없는 자는 복음을 떠난 자로서 하나님과 교제가 안 되고 막히는 것이다. 복음은 거듭나는 역사를 나타난다. 고린도전서 4장 15절, 야고보서 1장 18절. 그가 그 조물주 중에 우리로 한 첫열매가 되게 하시려고 자기의 뜻을 쫓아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를 낳으셨느니라. 사람이 거듭나지 못하면 천국에 들어갈 수가 없는데 복음을 믿을 때에 사람이 거듭나게 되어 중생의 사람으로 살다가 영원한 천국에 들어가게 되는 것이다. 복음이 아니고서는 중생의 역사가 일어나지 않는다는 중생의 단어조차도 없었던 것이다. 복음의 요구란 복음의 요구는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는 것이다. 빌립보서 1장 27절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예수를 믿고 복음을 믿으면 예수님의 요구에 합당하게 생활을 하여야 한다. 예수를 믿으면서도 예수님의 요구를 따르지 않으면 버림을 당하게 된다. 이런 자는 행함이 없는 믿음의 소유자이고 노릇하는 자이며 악을 행하는 자가 되는 것이다. 복음에 복종치 않으면 형벌을 당한다. 주님은 순종을 요구하신다. 데살로니가 후서 1장 8절 주님의 요구와 복음의 요구에 순종하거나 복종치 않고 제멋대로 살아가는 사람을 형벌을 받는 것이다. 하는 사람은 형벌을 받는 것이다. 사람에게는 선택의 자유를 먼저 하나님께서 주시고 명령과 말씀과 복음을 주시고 이에 복종하면서 살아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살아가도록 하신 것이다. 하나님의 말씀에는 절대로 휴거 성도들은 복종하여야 한다. 나의 선택의 자유를 떠나서 그 요구대로 살아가야 하는 것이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들이 복음을 알기 원하신다. 디모데전서 2장 4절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의 요구는 무엇인가? 모든 사람이 예수를 믿고 복음을 믿어서 구원에 이르고 예수를 믿고 복음을 믿어서 구원에 이르고 예수를 더 깊이 아는 진리에 이르기를 원하시는 것이다. 말씀도 끝이 없고 기도도 끝이 없고 찬송도 끝이 없이 더욱 더욱 깊이 깊이 하나님을 아는 지식 속에서 말씀 안에 들어가야 한다. 하나님은 복음에 순종하기를 원하신다. 베드로전서 4장 17절 하나님의 집에서 심판을 시작할 때가 되었나니 만일 우리에게 먼저 하면 하나님의 복음을 순종치 아니하던 자들의 그 마지막이 어떠하며 하였다. 순종과 복종은 다르다는 것이다. 순종은 자진하여 따르는 것이고 복종은 마지 못하여 따르는 것이다. 복종을 안 하거나 순종을 안 하거나 복음의 요구를 거역하는 사람은 형벌을 받게 된다. 은혜에 굳게 서서 떠나지 않기를 요구하신다. 베드로전서 5장 12절 너희는 은혜에 굳게 서라. 하나님이 값없이 주신 복음인 예수 그리스도를 떠나지 말고 끝까지 서 있어야 한다. 양육을 받기를 원하신다. 디모데전서 4장 6절 복음으로 양육을 받아서 매일매일 자라가는 자가 되어야 한다. 그리스도를 매일 같이 닮아가는 삶이 되어야 한다. 휴거 성도들은 복음이 무엇인지 알고 복음의 요구를 따라야 할 것이다. 복음의 하는 일은 구원을 주고 진리 가운데 거하며 하나님과 교제하게 하며 휴거 성도들을 거듭나게 한다. 휴거 성도들은 복음의 요구인 믿는 자답게 살아가야 하고 복음에 순종하며 복음을 전파하고 하나님의 은혜에 굳게 서서 양육을 받으면서 날마다 복음으로 가는 휴거 성도들이 되어야 한다. 이 복음이 예수이고 복음 이외에는 구원의 길이 없는 것이다. 십자가를 통한 천국, 세상에서도 십자가 표시가 된 묘비를 바라보면 천국에 간 사람들을 기억하는 것이다. 인생은 반드시 종말을 맞아야 하는 것이 인생이다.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여진 사실인데 히브리서 9장 27절 내가 죽든지 아니면 살아서 휴거를 맞든지 어디로 갈 것인가를 생각해 보아야 할 것이다. 십자가는 멸망이 아니라 부활이 뒤따르는 영광이다. 예수 고난 내 고난, 예수 죽음 내 죽음, 예수 부활 내 부활, 예수 승천 내 승천, 예수 천국 내 천국이므로 예수 그리스도로 옷을 입고 따라가야 한다. 십자가를 통하여서만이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 부활 휴거의 복음. 데살로니가 성도들 대부분 예수님께서 자기들 시대에 오실 것처럼 마라나타 신앙을 가지고 살았음에 틀림없다. 주님 오시기 전에 죽은 자들은 어떻게 되는 것인가?
혼란스러워했던 것이다. 그래서 바울이 그 부분을 해명하기 위해 쓴 서신이 바로 데살로니가 전서이다. 죽은 자들 역시 주님 공중강림하실 때 무덤에서 일어나 부활체를 입고 하늘로 올라갈 것이라고 편지함으로써 미처 못한 재림의 복음을 편지로 마무리한 것이다. 십자가 복음과 부활과 재림의 복음에 대하여 날마다 묵상하며 감사 찬양으로 기도하여라. 큰 축복의 시간이 된다. 십자가 복음을 생각하면 자신의 과거를 씻어주시고 이전에 저질렀던 모든 허물과 죄악들을 깨끗이 청산해 주신 은혜에 젖어들게 된다. 부활의 복음을 생각하면 나의 미래를 참으로 희망차고 복되게 하셨다. 우주의 먼지마도 못한 나를 기억하시고 나를 사랑하사 나 자신이 죄 가운데 있었던 한 사람을 만나시기 위해 다시 오셔서 데려가시겠다는 신랑 되신 주님의 황송하기 그지없는 사랑을 느끼며 소망 가운데 감사의 삶을 살아야 한다. 나를 나되게 한 십자가 부활과 재림의 완전한 복음 앞에서 오늘도 나의 최고의 날인 마지막 삶이 얼마나 영광스럽고 감사한 삶인가를 가슴 깊이 새기며 살아라. 십자가 사랑과 부활의 능력과 공중휴거 재림 소망으로 물든 삶이 되기를 간절히 원하고 원하노라. 휴거 복음의 은혜로 항상 충만한 삶을 살아가야 한다. 오늘 일하려는 시간 안에 충성하는 삶이 되어라. 휴거는 환난전이라는 것을 명심하고 북한의 악함을 보며 갈 시간이 매우 임박한 것을 알면 된다. 어느 순간 그 영광의 날이 올 것이다. 사랑하노라. 휴거 복음은 그것을 믿는 모든 자들에게 하나님의 능력이며 영생이며 가장 고귀하고 위대한 기적 중에 최고봉이다. 역사 이래 최상의 복음으로 어느 정도 능가할 수 없는 인류 창조 이래 위대한 복음이다. 어떻게 지극히 높으시고 존귀하신 하나님께서 이 마지막 때 대환란 직전에 그날과 그 시를 정해 놓으시고 메시지 말씀을 친히 한 글자씩 불러주시고 기록하게 하신단 말인가다. 이루시고 행하시는 주님의 한량없으신 은혜로 휴거 성도들과 휴거 신부들을 위하여 베푸신 최상의 만찬이 아니겠는가. 나라는 자신 한 사람을 위해 죽으실 수 있단 말인가. 또한 이 넓고 넓은 우주 속에 사는 그 많고 많은 인류 중에서 먼지 같은 나 자신 한 사람을 휴거 신부로 여겨주셔서 데리러 오실 수 있단 말인가. 이 우주 인류 중에서 제일 비천하고 가난하고 고와 같은 미련한 자를 세우시고 찾아오셔서 한 글자씩 불러주시며 메시지 말씀을 기록하게 하실 수 있단 말인가. 이 감당할 수 없는 충만한 진리 안에서 진정한 이 사랑의 능력이 마지막 하나님 아버지께서 휴거 신부들과 휴거 성도들을 사랑하시는 신랑 되신 예수님의 사랑이시라는 것을 가슴 깊이 새겨야 할 것이다.
휴거 복음의 은혜 안에서 즐거이 기쁨으로 찬양하고 감사하며 삶을 살아라. 자신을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성령으로 내주하신 천국 복음, 휴거 복음, 오메가 복음은 기적 중에 초자연적인 기적이다. 눈에 보이는 다른 표적들을 당연히 따라오는 부산물일 뿐 아무 자랑거리가 되지 않는 것이다. 그것이 본질이 아님을 깨달아야 한다. 수많은 정보에 눈 돌리고 거짓된 미혹의 소리에 눈과 귀를 열면 사망의 불속으로 떨어진다. 정신 차려야 한다. 보이지 않아도 가슴 사무치도록 보이는 그 사랑, 들리지 않아도 들려오는 휴거복음의 메시지 음성, 휴거복음이 말해주는 하나님의 나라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존귀하신 그 이름을 붙잡고 메시지 말씀의 음성에 눈 열고 귀 열어서 말과 행실과 사랑이 잘 절여진 김장배추가 되어야 겸손과 거룩의 옷을 입는다. 복음의 핵심 포인트, 복음을 이해하는 데 있어서는 매우 중요한 두 가지 포인트가 있다. 히브리서 10장 12절에 14절, 오직 그리스도는 죄를 위하여 한 영원한 제사를 드리시고 하나님 우편에 앉으사 그 후에 자기 원수들로 자기 발등상이 되게 하실 때까지 기다리시나니 그가 한 제물로 거룩하게 된 자들을 영원히 온전케 하셨느니라. 이 말씀은 믿는 자들의 죄를 위한 영원한 속죄제를 드리신 십자가의 공로와 그 이후 믿는 자들의 영혼육을 온전케 하신 성령의 사역을 구분하여 설명하는 것을 볼 수 있다. 이것은 복음을 이해하는 데 있어서 매우 중요한 두 가지 핵심 포인트에 대하여 알아야 한다. 십자가는 과거의 삶에 대한 청산과 돌이킴이다. 성령은 현재의 삶에 대한 체험과 능력이다. 십자가는 과거의 자신이 주와 함께 죽는 것이다. 성령은 현재 자신이 그리스도로 사는 것이다. 십자가는 죄에 대한 씻음과 용서이다. 성령은 죄에 대한 승리와 끊어냄이다. 십자가는 과거 완료형이다. 성령은 상태의 변화이다. 이 두 가지 복음의 관점 포인트에 대한 히브리서의 세밀한 조명하심 속으로 들어가 보면 알 수 있는 것이다. 히브리서 10장 10절이 뜻을 쫓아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단번에 드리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거룩함을 얻었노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친히 달려 몸을 단번에 드리심으로 성도들이 거룩함을 얻었다고 하셨다. 구원을 얻었다는 추상적이고 막연한 단어를 쓰지 않으시고 거룩함을 얻었다는 구체적이고 명확하게 그려지는 단어를 사용하셨다. 이것은 매우 중요하고 반드시 알아야 할 부분이다. 천국은 흠없고 점없고 완전 무결하게 깨끗한 자만이 들어갈 수 있는 곳이다. 그러나 어떤 육체도 스스로 이러한 거룩함에 도달할 수 없다는 것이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흘리신 그 보배로운 피를 거절하지 않고 받아들인 자들에게 거룩함은 선물로 주셨다. 거룩함은 자신이 이루는 것이 아니라 선물로 받는 것임을 분명히 알아야 한다.
믿음도 선물이며 거룩함도 선물이다. 왜냐하면 이런 선한 것들은 결코 죄악 덩어리인 자신 안에서는 찾아볼 수 없는 것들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이다. 십자가를 믿고 받아들인 사람들은 죄에 대한 용서와 씻음을 받았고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이렇게 깨끗하게 된 성도들을 의롭다 칭해 주시는 것이다. 성령께서 하나님의 법을 믿는 자들의 마음에 두고 생각에 기록해 주셨다. 사탄이 빈번하게 들락거리는 생각이라는 문을 원천 봉쇄하신 것이다. 이것이 바로 아브라함에 약속하신 대적의 문을 얻으리라는 약속의 성취이다. 이전에 사탄 마귀의 출입구였던 생각의 문을 날마다 보좌 앞에 나가 주와 함께 교제하는 거룩한 성전의 출입구로 바꿔주신 것이다. 아멘. 이로 말미암아 매일 24시간 주와 함께 동행하며 날마다 현재 진행형으로 성령의 능력 가운데 죄를 이기고 끊어내는 삶이 가능하도록 하셨다. 디도서 3장 5절 우리를 구원하시되 우리의 행한 바 의로운 행위를 말미암지 아니하고 오직 그의 긍휼하심을 쫓아 중생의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으로 하셨나니 히브리서의 말씀은 디도서 3장 5절에서 깔끔하게 정리가 된다. 중생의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이 바로 이것이다. 십자가의 희생을 통한 거듭남과 죄 용서로서 성령의 내주하심을 통한 새로운 피조물로서의 열매 맺는 삶을 살아가야 한다. 이 두 가지를 구분하여 구원을 이해하는 것은 매우 중요하다. 아멘.